대한민국 일 등 분양정보 앱 분양알리미. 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정보는 네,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아파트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하는 민간 분양 지역이고요. 어, 덕양구 성사동 사백오 다시 팔 번지 일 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분양세대 육백이십구 세대이고 전용 면적은 삼십오 제곱미터에서 육십 제곱미터로 십일 평에서 십팔 평입니다. 자, 분양가가 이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오억 팔천육백만 원에 나와 있고요. 어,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분양알리미 유튜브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좋은 분양 정보로 청약 정보, 청약 기회 잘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파트 입지 환경입니다. 자, 고양시의 원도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원당지구, 어, 고양시청 위치하고 있고요. 고양시청역과 더불어서 바로 근처에 원당역 위치하고 있는 뭐 교통환경 좋은 위치입니다. 현재 원당뉴타운 지역은 재개발 지역으로서 특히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 재개발 지구에서는 또 처음으로 분양에 성공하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주변 지역에 또 다양한 어, 사업이 또 이뤄질 예정인데, 어, 성사혁신지구라고 해서 많은 일자리 창출에 또 효과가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영상 또 바이오 산업시설이 조성이 된다고 하는데요. 어, 이외에도 주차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한 공영 주차장과 또 근린시설, 판매시설 역시 들어올 예정이고요. 또 청년이나 신혼부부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서 소형 임대아파트 그리고 분양아파트가 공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관련해서 국공립 어린이집과 주민건강센터도 조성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많은 발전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네, 지역입니다. 네, 아파트는요, 총 백일 동부터 백십일 동까지 열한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필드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어린이집 경로당, 주민시설 또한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케이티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이고요. 어, 복합 커뮤니티 시설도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소공원 위치하고 있는 또 자연환경 누리실 수 있는, 자, 조경 환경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어, 쾌적한 환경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파트 평면 정보입니다. 삼십오 제곱미터부터 자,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까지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평면 형태이고요. 먼저 삼십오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거실과 안방이 같은 크기에 거의 같은 구조로 이렇게 나란히 들어와 있습니다. 주방은 일자형의 형태이고요. 욕실 하나 들어와 있는 형태, 발코니와 실외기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십칠 제곱미터의 사십칠 타입, 자, 백이 동의 두 라인에만 위치하고 있고요. 침실 하나가 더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거실과 안방과 침실 하나, 그리고 주방은 디귿자형의 형태로 활용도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오십구 제곱미터는 A형과 B형 두 가지가 있는데, 자, A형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북향을 향하고 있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남서향이나 남동향, 특히나 이제 백삼 동, 백사 동에는 그런 방향이 좀 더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확장형으로 보시면 이렇게 거실을 사이에 두고 안방과 침실이 양옆에 있고요. 침실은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과 거실 이렇게 연결되는 공간, 주방 디귿자형에 자, 스타일업 하시면 유상 옵션으로 또 옵션 선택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 침실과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 안방도 역시 붙박이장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오십구 타입 B, B타입 한번 살펴보시면 자, 조금 다른 형태로 침실이 양옆에 두 개로 나란히 들어와 있고요. 자, 거실과 주방이 거의 하나로 연결되는 형태로 기역자 형태로 이용을 하실 수 있으시고, 안방이 상대적으로 조금 작은 구조, 침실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욕실은 두 개가 있는데 부부 욕실과 공용 욕실이 두 개로 붙어 있는 형태입니다. 네, 아파트 청약 조건입니다. 자, 일반 공급으로 청약하실 수 있는, 어, 기준 중에서, 어, 세대수를 살펴보시면 오십구 제곱미터가 상대적으로 좀 많고요. A형보다는, 어, B형이 조금 더 적은 상황이고, A형이 백육십구 명, B형이 백십일 명으로 비교적 많은 세대수를 모집을 합니다. 자, 일 순위로 청약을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이, 어, 여기 보시면 고양시에 거주하시는 이 해당 지역의 일 순위, 그리고 기타 지역으로는 서울, 인천, 경기, 어, 특히 고양시를 제외한 그 지역을 기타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일 순위 청약 조건 중에서 음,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자, 모든 평면에 해당하는데요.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 비율로 모집을 합니다. 음, 그리고 입주자 저축 요건이 청약 예금에 가입하신 지 이십사 개월이 경과가 되셔야 되고 예치금 이상 있으셔야 합니다. 어, 부금이나 청약 저축도 역시 이십사 개월 경과하셔야 되고, 어, 매월 약정 납입일에 월납입금 납입하셔야 하는, 어, 그 내용이 청약 부금이고요. 어, 납입 인정 범위 내에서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일까지 청약 예금으로 전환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청약 저축에 가입하신 분들, 어, 그리고 예치금은 기본적으로, 음, 어느 정도 이상은 보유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 일 순위로 청약을 하실 수 없으신 분들은 세대주가 아니신 분들 안 되고, 과거 오 년 이내 다른 주택에 당첨되신 분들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두 주택을 소유하신 분들, 그리고 그 세대에 속하신 분들 역시 일 순위로 청약은 어려우시고요. 어, 청약 통장 가입하신 기간 여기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이십사 개월 미만 되시면 안 되시고, 어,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역시, 어, 기준 금액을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이 순위로 청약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자, 예치금 상관없으세요. 예치금과 상관없이 청약 예부금, 주택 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신 분들은 이 순위로 청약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예비 입주자를 선정하는 방법도, 어, 보시면 추첨제 적용 비율에 따라서 먼저 입주자를 선정을 하는데요. 어, 이 순위는 동호수 추첨, 특히 특별공급 당첨자와 같이 무작위로 결정을 하는 내용입니다. 자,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일 순위 청약자 가점제로 입주자를 선정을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칠십, 이십오 퍼센트 추첨제를 적용을 합니다. 동일 순위 신청자 중에서 경쟁이 있으실 경우에는요, 모집 공고일 현재 고양시 거주 신청자가 수도권보다는 우선입니다. 그리고 입주자 선정 시 선순위 신청자가 세대 공급, 일반 공급 세대수의 사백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에는요, 어, 차순위 접수분은 입주자나 예비 입주자 선정 대상에서 제외될 수가 있습니다. 일반 공급 세대수의 삼백 퍼센트를 예비 입주자로 선정을 하는 내용인데요. 자, 일 순위로는 삼백 퍼센트의 지역 우선 공급을 적용을 해서 가점 순으로, 가점이 높은 자를 앞 순번으로 선정을 한다고 하고요. 자, 이 순위로는 일 순위에서 미달된 예비 공급 세대수만큼, 어, 지역 우선 공급을 적용을 해서 추첨으로 선정을 합니다. 네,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명시되어 있는 재당첨 제한 기간입니다. 자, 청약 과열 지역에서 공급되는 주택이기 때문에, 어, 재당첨 제한 기간, 적용 기간 칠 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이 아파트는 전매 제한 기간이 발생을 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를 특별 공급의 경우 전매 제한 기간으로 보고요. 일반 공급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그 기간이 삼 년을 초과하는 경우는 삼 년까지를 기간으로 봅니다. 자, 예치금의 경우는요, 지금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서울특별시 삼백만 원, 인천광역시 이백오십만 원, 경기도 이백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아파트의 경우는요, 전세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일반 분양 물량의 오십 퍼센트가 자, 특별 공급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특공 물량 중에서도 이십 퍼센트가 신혼부부 특공 물량에 속하기 때문에 혼인하신 지 칠 년 이내 되시는 분들 신혼부부 청약으로 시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는 현재 어, 가격도 저렴한 편에 속하고, 어, 실거래가를 살펴보시면 많은 거래가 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거래가 활발한 지역인데 근처 아파트만 해도 거의 백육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최근 거래가가 이렇게 많이 상승한 것으로 보아서 앞으로의 호재를 또 생각을 해보시면 또 미래 가치를 충분히 예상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청약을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아파트 분양 일정입니다. 현재 입주자 모집 공고 발표된 상황이고요. 칠월 십일일에 특별 공급, 칠월 십이일에 일 순위 해당 지역, 그리고 십삼일에 일 순위 기타 지역 청약 접수 이뤄집니다. 칠월 십사일에 이 순위 청약 접수 이뤄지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칠월 이십일, 어, 계약 날짜는 팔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어, 이뤄집니다.
네, 오늘 살펴보신 분양정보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아파트, 어, 여러분들 청약하실 때 도움되시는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청약 어디에 해야 될지 고민되시고 궁금하실 때 이 주의 청약 정보 빠짐없이 알려드리는 분양알리미 앱을 활용해 보시고요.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욱더 좋은 분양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손유진이었습니다.